안녕하세요. 양빵당구 양쌤입니다. 오늘은 뒤돌려치기 길게 뽑아치는 마이너스 십 시스템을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제가 평소에 자주 쓰는 그러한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계산은 빠르지만 상당히 정확한 그러한 방법입니다. 수구에 탄력을 주면서 최대한 길게 뽑아내는 지금과 같은 형태의 배치입니다. 실전에서 구사를 했던 배치를 상단캠으로 보시겠습니다. 이목적구 노란색의 삼 쿠션 값을 계산해보면 한 오십에서 오십오 라인 정도에 있습니다. 뒤돌려치기를 치는데 출발값을 보면 코너를 친다고 해도 출발값이 사십이죠. 일반적으로 치게 되면 이 형태는 사십 라인으로 가면서 짧게 빠지게 되는데요. 이 형태를 길게 뽑아내려면 수구에 탄력을 주면서 원쿠션까지 갈 때 약간의 곡구가 있어야 됩니다. 출발 라인이 사십이지만 오십 정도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약간 탕 해주는 스트로크를 사용을 하고요. 당점은 한 시 반의 쓰리 팁을 이용해야 됩니다. 두께는 팔 분의 사 두께, 오 두께, 육 두께 정도가 좋습니다. 수구가 약간 밀려 들어가는 형태가 돼야 되기 때문에 얇은 두께는 안 되고요. 두께 자체가 팔 분의 사 두께 이상이 되어야만 합니다. 이러한 형태를 빠르게 계산을 하는 방법은 삼 쿠션 값에 마이너스 십을 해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형태를 오십 라인으로 보면 마이너스 십 해서 사십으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삼 쿠션 값을 사십으로 계산을 해보면 출발 사십에 제로를 이용해서 치면 약간의 곡구가 나면서 오십 라인까지 뽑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를 정확하게 맞추면 오 정도 더 길어지죠. 지금 이 배치는 코너까지 정확하게 들어가면 오십오 라인까지 뽑혀질 수 있습니다. 시연을 보실 때에는 공 맞는 소리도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맑고 경쾌한 소리가 나야 됩니다. 약간 탕 해주는 스트로크입니다.
여러 가지 배치를 놓고 계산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치가 섰을 때 뒤돌리기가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치는 삼 쿠션 값이 삼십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마이너스 십을 하면 이십 라인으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출발이 이십에 제로, 거의 코너까지 치는데 두꺼운 두께로 탕 해주는 스트로크를 쓰면 이 배치는 나옵니다. 그렇지만 빨간색이 조금 더 밑에 있으면 삼십오 라인 그 정도 되면 이 배치는 없다고 생각하고 다른 초이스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배치는 삼 쿠션 값이 삼십이기 때문에 이십 라인으로 계산하면 이십에 제로, 거의 코너까지 한 시 반에 쓰리 팁, 팔 분의 사 두께 혹은 오 두께 정도를 이용하면 됩니다. 다음 배치인데요. 어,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선 설명을 해드리면 삼 쿠션 값이 사십이기 때문에 삼십 라인으로 계산을 하면 됩니다. 삼십 라인은 삼십에 제로, 코너까지 쳐주면 되는데요. 오늘 배치에서 당점하고 스트로크는 거의 똑같습니다. 두께만 조금씩 바뀌어지는데요. 지금 형태는 좀 많이 밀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한 팔 분의 육 두께 정도 쳐주는 게 좋습니다. 계산을 좀 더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 쿠션 값이 원래는 오십이지만 사십으로 계산을 하면 됩니다. 사십에 제로, 코너까지입니다. 지금은 삼 쿠션 값 육십 라인에 있기 때문에 오십으로 계산하면 오십에 제로입니다. 이 전까지는 꼭 코너를 맞춰야 되는 영상이었는데 꼭 그러지 않아도 가능한 배치들이 많습니다. 지금 배치도 약간 밀려 들어가는 형태로 구사를 하면 됩니다. 얇은 두께를 치게 되면 키스가 있기 때문에 두껍게 밀려 들어가게끔 하는 게 좋습니다. 삼 쿠션 값 삼십이기 때문에 이십으로 계산을 해보면 이십오에 오, 원쿠션 지점을 오까지 보내는 두께를 찾아주면 되겠죠. 한 시 반에 쓰리 팁, 그리고 탕 해주는 스트로크에 한 팔 분의 오 두께 정도입니다.
지금의 배치에서 얇은 두께를 치게 되면 노란색이 빨간색을 치는 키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꺼운 두께로 밀려 들어가게 치는 게 좋습니다. 삼 쿠션 값이 삼십오 라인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라인으로 계산해 보면 삼십오에 십, 원 쿠션의 지점은 원 포인트입니다. 일적구의 두께는 팔분의 오 두께 정도를 치면서 키스를 앞으로 빼야 됩니다. 지금의 배치도 일적구의 두께를 좀 두껍게 치면서 키스를 빼는 게 좋은데요. 빠르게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쿠션 값 사십, 삼십으로 계산, 삼십 라인은 오십에 이십입니다. 한 시 반에 쓰리 팁, 두께는 팔분의 오 두께 정도이고요. 탕 해주는 스트로크 사용하면 됩니다. 지금의 배치도 키스가 있을 수 있는 그러한 배치입니다. 그래서 일적구의 두께를 두껍게 치면서 지금의 모양대로 키스를 빼는 게 가장 좋은데요. 계산을 해보면 삼 쿠션 값은 거의 오십 라인에 있죠. 오십 라인을 사십으로 계산, 사십에 제로입니다. 일적구의 두께는 팔분의 육 두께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타법과 이 계산법이 대회전을 칠 때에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일적구를 두껍게 쳐주면서 키스를 빼고요. 계산을 해보면요. 이목적구 빨간색의 값은 오십 라인입니다. 오십 라인을 마이너스 십 해서 사십으로 계산, 사십 라인은 사십에 제로, 코너까지 쳐주면 됩니다. 팔분의 육 두께를 쳐주면서 약간 밀려 들어가게 치면 좋습니다. 지금의 뒤돌리기 대회전도 안 나올 것 같지만 충분히 나옵니다. 이목적구의 위치값이 사십 라인입니다. 코너에서부터 칠로 넘어간다고 했죠. 외우면 좋습니다. 계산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은 사십 라인, 그리고 빨간색이 좀 더 올라간 십사 지점이 삼십 라인입니다. 지금은 사십 라인이니까 마이너스 십 하면 삼십 라인이네요. 삼십 라인은 삼십이에 이 정도까지 쳐주면 됩니다. 일적구의 두께는 팔분의 사 두께 정도 쳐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좀 많이 밀려 들어가면서 사십오 라인까지도 뽑혔네요. 오늘의 마지막 배치입니다. 어, 대회전인데요. 빨간색이 삼십 라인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배치를 얇게 치게 되면 노란색이 빨간색을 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노란색과 수구가 키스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두껍게 치면서 키스를 빼는 게 좋은데요. 계산을 해보면 이목적구 삼십의 값을 이십으로 계산해야 됩니다. 이십 라인은 오십에 삼십, 원포인트의 지점은 삼십입니다. 두께는 팔분의 사 두께 정도를 치면서 키스를 뺄 수 있습니다.